안녕하십니까, 차마카세 유주엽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기아의 소형 SUV, 전기 SUV죠. EV3입니다. 전반적으로 EV9을 닮은 모습인데 좀 더 이 콤팩트하고 아담한 모습이 특징인 것 같고, 기존에 있던 이제 니로 EV랑 비교해 볼까 합니다. 전면부 특징은 앞에 이렇게 볼드예요. 전반적으로 볼드하고 EV, 기존의 니로 EV보다 아무래도 좀 더 각진 느낌이 있는데, 사실 이렇게 전반적인 느낌은 되게 비슷해요. 그래갖고 각진 느낌이 있고, EV9이 애초에 그 플래그십 모델로 나왔던 만큼 그 고급차 이미지가 좀 있는데, 그게 이렇게 소형차에도 오다 보니까 같은 뭐 소형차여도 니로에 비해서 약간 좀 더 고급스러운 느낌이 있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. 니로 EV 같은 경우에는 여기 LED 헤드라이트가 옵션 사양이에요. 만약에 니로 같은 경우에 LED 헤드라이트를 넣고 싶다 하면은 에어 트림으로 가야 되는데, 이 EV3는 LED 헤드라이트가 기본 적용입니다. 기본 트림부터 무조건 적용되는 거여서 옵션 사양이 좀 더 낫다. 측면부부터 보면요, 일단은 충전구가 이쪽에 있어요. 오른쪽에 있는데 충전구가 어디 있느냐에 따라서 충전하는데 불편할 수도 있고 편할 수도 있는데 여기 있다는 점 일단 말씀드리고, 19인치 타이어가 적용됐는데 요 휠이 많이 그림에서 나오거든요. 요거는 19인치입니다. 19인치 타이어 적용하면 아무래도 좀 이제 운동 성능은 좋고 재밌을 수 있는데 연비 효율은 조금 떨어질 수 있다. 롱레인지 기준으로 17인치 타이어 적용하면은 주행거리가 최대 복합 기준 501km까지 나오는데, 19인치 타이어 적용하면은 478km, 그래서 뭐 한 20km, 23km 정도 차이 나는 건데, 그 정도는 뭐 만약에 이제 이게 외관상 더 예쁘고 좀 더 나는 주행 성능을 제대로 느끼고 싶다 하면은 19인치 타이어로 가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측면을 보시면은 니로 EV보다 조금 더 짧아요. 전장이 4300mm, 니로 같은 경우에는 4420mm로 한 120mm 짧은데, 여기까지는 괜찮은 것 같은데 여기 트렁크 부분이 되게 짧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여기 바퀴 기준으로 요만큼 나와 있는 것 같은데, 이따가 트렁크 공간이 뭐 얼마나 좁은가, 뒷좌석 공간도 많이 좁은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요즘에 이 약간 별자리 모양 요거 되게 밀고 있는 것 같고, 약간 확실히 좀 더 이렇게 볼드하게 사각형으로 떨어지는 느낌이 있어서 약간 나는 SUV 느낌 좋다 그러신 분들한테 EV3가 좀 더 좋은 선택지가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 뒤에 트렁크 공간도 보면은 바퀴가 이제 여기서부터 이 정도인데 되게 짧아요. 그래서 뒷공간도 트렁크가 크지 않을 것 같은데 한번 볼게요. 뭐 그냥 일반적인 소형차의 정도? 그리고 위에가 확실히 이렇게 루프라인이 이렇게 막 떨어지지 않다 보니까 공간감도 꽤 있고, 여기도 여기 안이 생각보다 넓어요. 여기도 잘 활용하면은 뭐 많이 실을 수 있지 않을까 싶고, 요즘엔 뭐 다 2열 시트 접어서 하니까 2열 시트 한번 접어 보겠습니다. 누워있기는 좋을 것 같은데 앉아있기는 좀 어려울 것 같아요. 제가 한번 앉아볼게요.
이렇게 걸쳐 있는 거는 뭐 충분히 가능하죠. 걸쳐 있는데 이거는 안에 앉아 있기는 조금 어렵다. 예, 안에 앉아 있기는 좀 어렵습니다. 대신에 뭐 눕는 데는 전혀 불편함이 없고, 그냥 뭐 가까운데 캠핑 여기서 완전히 차박을 하기는 어렵고, 한강이나 이런 데 가서 이렇게 앉아 있고 뭐 여기서 이제 설치해 가지고 뭐 맥주 정도 마시고 이 정도 하기에는 부족함이 없다. 그리고 여기 V2L 기능 옵션이긴 하지만 그걸로 뭐 좀 더 이제 뭐 전구를 켠다거나 커피 포트를 작동시킨다거나 그 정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확실히 이게 전기차 전용으로 만든 차다 보니까 앞에 엔진이 들어갈 필요가 없거든요. 그래가지고 앞이 짧은 부분이고 뒷공간도 트렁크 이렇게 봤을 때 조금 더 짧은 느낌이 있어요. 그래가지고 이게 니로 EV랑 비교했을 때 한 100mm 정도 전장이 더 짧은데 그런 부분이 이런 데서 많이 줄여진 것 같고, 앞에 일단 트렁크 공간 얼마나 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. 앞에 뭐 요즘에 전기차들 다 이 정도 공간이 있는데 특별한 건 없습니다. 앞에 이 정도 공간이 있다 보여드리고 싶었고, 네, 실내 공간 들어와 봤습니다. 여기 시동 버튼은 이쪽에 있고요. 기어 변속도 다 여기 있어요. 그래갖고 저희 벤츠가 이런 거 가장 먼저 했던 것 같은데 다이얼 조작 버튼식으로 이제 이렇게 돌리면서 기어 조작하는 거고, 그래서 여기 뭐 조작부가 없다 보니까 여기가 굉장히 이제 자유롭습니다. 컵홀더도 이렇게 밑에 있고, 이게 약간 살짝 불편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뭐 휴대폰 여기다 놓으면 자동으로 충전되고 여기다 뭐 많이 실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저희가 뭐 이렇게 특별히 뭘 가져오진 않았는데 팔 거치대는 크게 불편 없습니다. 여기에 이제 뭐 조작 버튼 좀 있는데 아까 보니까 이 정도 좀 더 당겨서 쓸 수도 있고, 그리고 이제 보이는 게 USB 포트인데 그 일반적인 USB 포트 여기 옛날에 저는 사가지고 요거를 쓰고 있는데 요거가 안 들어가고 C타입만 들어간다고요. 뭐 요거는 이제 담뱃불 붙이는데 이런 건 아직 있지만 니로 EV랑 이제 비교를 해봤을 때 이 디스플레이가 좀 더 길어요. 확실히 EV3가 이게 12.3인치, 니로는 10.25인치라고 해요. 뭐 엄청 큰 차이는 없는데 전반적으로 디스플레이가 시원하게 보이는 게 좀 더 좋은 것 같고, 여기가 확실히 니로는 여기가 좀 뭐가 이렇게 있었거든요. 그래갖고 약간 그 답답한 느낌이 있었는데 여기가 개방되어 있어갖고 좀 더 이게 시원한 느낌이 듭니다. 뭐 여기 소재는 이게 고급 차종은 아니다 보니까 약간 이렇게 재질이 이렇게 고급스러운 것보다는 플라스틱 위주로 많이 쓴 게 보이는데, 이런 디테일들이 귀여움을 전반적으로 배가하는 것 같고, 나머지 공조장치 이렇게 조작 많이 해야 되는 것들은 빼놔서 되게 편하게 주행할 수 있어요. 그리고 이게 이제 니로보다 좋은 게 뭐냐면은 내비게이션이 자동 업데이트예요. 니로는 무선 업데이트 내비게이션이라고 돼 있어가지고 연 4회 정기 업데이트 시 자동으로 반영된다 이렇게 돼 있는데, EV3는 자동 기본 옵션으로 정기 업데이트 시 내비게이션이 자동으로 이제 업그레이드 된다 이렇게 돼갖고, 내비게이션 좀 더 이제 예민하신 분들은 이 기본 옵션이 좋기 때문에 아까 저기 LED 헤드라이트도 EV3가 좀 더 기본 옵션이 좋다고 했는데 이 내비게이션 부분에서도 좀 더 이제 기본 옵션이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이 EV3가 사실 지금 딱 포지션이 스탠다드 있고 롱 레인지 있고 그 사이에 주행거리만 보면은 니로가 있어요. 스탠다드는 한 350km 가고 저기 니로 EV가 한 400km 가고 그 다음에 롱 레인지가 최대 500km 이런 식으로 가는데, 사실 저는 니로 EV의 장점은 저렴한 가격이라고 생각해요. 저렴한 가격에 이게 만약에 보조금 다 적용하면 3천만 원대까지 살 수 있거든요, 초반에. 지금 정확하게 보조금이 EV3가 스탠다드 경우에 국고보조금 573만 원 적용되고 롱 레인지 같은 경우에는 622만 원 들어가요. 그리고 이제 지자체 보조금도 그 비율에 맞게 들어가는 거거든요. 니로는 612만 원 들어가는데 보조금은 뭐 다들 괜찮아요. 괜찮은데 이제 EV3 스탠다드 기본 모델 같은 경우에 4,208만 원인데 뭐 환경보조금 이런 거 하면 3,995만 원, 4천만 원이 안 돼요. 거기다가 이제 국고보조금 적용한다 그러면 3천만 원 초반대거든요. 니로는 이제 기본 가격이 5,114만 원이고 뭐 환경보조금 이런 거 해서 4,855만 원, 거기 국고보조금 적용해도 4천만 원대예요. 눈에 띄는 게 또 하마카돈 스피커가 적용돼 있어요. 이거 괜찮은 브랜드인데 뭐 소형차에 들어가 있다. 물론 옵션이겠지만 한번 사운드 한번 들어보겠습니다. 이 베이스가 나쁘지 않아요. 되게 사운드 괜찮아요. 스피커가 약간 울림도 있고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하마카돈. 2열 왔는데 뭐 머리 공간이 나쁘지는 않아요. 근데 확실한 거는 이 무릎 공간이 니로보다는 확실히 짧은 것 같아요. 이게 조그만한 차이인 줄 알았는데 뒷좌석은 확실히 좀 다르다. 다만 이제 여기 이제 제낄 수 있거든요. 뒤로 넘길 수 있는데 여기 많이 넘어가요. 뒤로 많이 넘어가는데 다리 공간 좀 불편하지만 이렇게 뒤로 젖히면은 아무래도 머리가 여기 있으면 좀 이렇게 갑갑하게 느껴질 수 있는데 이렇게 뒤로 젖히면은 막 다리가 무릎이 여기 닿는 정도는 아니니까 그래도 꽤 남으니까 쾌적해요. 이렇게 이러고 가면은 편할 것 같은데요? 이렇게 해서 처음에 탔을 때는 생각보다 이 낮은데 불편한데 앞에도 불편한데 이거였는데 이게 확 뒤로 젖혀지니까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. 여기도 이제 USB 포트가 2열에도 있다. 다만 여기도 뭐 공간이 있는데 여기에 그런 조작하는 버튼은 없네요. 에어컨을 조작하고 아무래도 소형차다 보니까 그런 것까지 다 넣으면 이제 가격이 비싸지거든요. 그래갖고 그런 거는 뺀 것 같고, 자, 이번에는 메인 디시 저기 주행 성능 보겠습니다. 이것도 이제 저기 니로 EV랑 본격적으로 비교를 하려고 하는데요. 수치상으로는 150kW 니로 EV랑 똑같고 최대 토크가 283인가 4Nm 이 정도고 이제 니로 EV가 한 뭐 255Nm 이 정도인데 사실 큰 차이는 아니에요. 근데 이게 공차 중량이 조금 더 가벼운 걸로 알고 있거든요. 근데 중량은 가벼운데 힘은 조금 더 세니까 이제 확실히 치고 나가는 맛이 좀 더 있는 것 같아요. 살짝 속도 내면 이렇게 슉 가고, 전기차에서 확실히 이 치고 나가는 맛이 재미있고 조금 해가지고 그런 부분이 이제 속도감 더 잘 느껴지고, 그래서 뭐 일상용으로 쓰기에도 아주 좋고 약간 이게 즐기는 맛도 있고 좋습니다. 그리고 이제 제가 니로 EV를 한 1, 2년 전에 타봤던 것 같은데 그때랑 비교했을 때 제가 이 시트를 되게 많이 올리고 타는 편이거든요. 근데 시야감이 그렇게 많이 올렸는데도 불구하고, 물론 시야감은 더 좋고 이 헤드룸도 넉넉한 편인 것 같아요, 전반적으로. 이제 니로 EV는 전기차 전용 플랫폼이 저기 현대차 그룹의 eGMP라고 하죠. 그게 적용되지 않은 모델이고, 기존의 니로 1세대, 뭐 2세대 나온 거에 이제 가솔린도 있고 하이브리드도 있고 전기차도 있고, 이거는 이제 전기차 전용 특화로 만든 차라기보다는 그냥 이것저것 다양한 powertrain 적용 가능한 모델로 만든 게 니로 EV고, EV3는 이제 그냥 순수 전기차로만 만들어진 모델이죠. 그래서 전기차 전용 플랫폼 eGMP가 들어갔는데, 그거를 넣으면은 이제 장점이 뭐냐면은 아무래도 배터리 이렇게 적재하는 데 있어서 좀 더 구조적으로 이 알맞는 곳에 이렇게 적재적소를 더 많이 넣을 수도 있고, 뭐 좀 더 이제 무게 배분할 때도 유리한 부분이 있고 그렇다고 해요. 그러면은 아무래도 운동 성능 부분에서도 니로 EV보다는 EV3가 좀 더 이 전기차에 딱 맞게 세팅이 돼가지고 좋지 않을까. 현재 저기 배터리가 74% 남았다고 나오거든요. 근데 주행 가능 거리는 457km 달릴 수 있다고 해요. 이게 원래 롱레인지 모델의 경우 복합 주행 거리가 500km라고 공인돼 있는데 73%면은 사실 뭐 400km 정도 초반 나와야 될 것 같은데, 지금 에어컨을 켠 상태에서 통풍 시트까지 켠 상태에서 457km 갈 수 있다고 나오는 거 보면은 되게 많이 뽑았다, 주행거리를. 실제로 이제 측정된 공인 기준보다도 더 멀리 갈 수 있다. 그래서 일상용으로 사용하기에 막 크게 진짜 주행거리를 신경 써야 될 만큼 크게 막 불편하진 않을 것 같아요, 이 차를 타면은. EV3 같은 경우에 17인치 타이어가 있고 19인치 타이어 선택이 가능하거든요. 19인치 타이어가 적용됐어요. 그래갖고 복합 연비가 더 안 좋을 수 있는데 타이어가 크면 클수록 연비 효율이 좀 떨어지거든요. 근데 뭐 전혀 19인치 타이어 적용해도 충분하겠다. 좀 산업적인 얘기를 하자면은 EV3가 사실 뭐 국내에서 판매되는 것도 중요하긴 한데, 이제 이게 유럽 시장을 되게 공략할 전략적인 차종이거든요. 유럽에서 원래 니로가 많이 팔렸잖아요. 이제 그 니로를 EV3가 좀 어느 정도 대체하기 시작할 것 같아요. 아무래도 전기차 전용으로 만든 모델이 아니기 때문에 니로가 EV3가 뭐 좀 더 저렴한 가격에, 그리고 뭐 유럽 사람들 좀 더 조그마한 차 좋아하잖아요, 소형차. 그래서 좀 더 컴팩트하니까 디자인도 저는 개인적으로는 외관은 EV3가 좀 더 멋있는 것 같고 저렴한 가격으로 유럽 시장을 이제 공략할 때 있어서 중요한 역할을 할 것 같은데 EV3 좀 든든합니다. 한 줄 평가를 내리자면은 가성비 좋은 전기차다. 그래갖고 처음 입문하는 분들한테 굉장히 추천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. 내부 디자인 전반적으로 무난했고 외관은 뭐 저는 되게 세련된 매력이 있는 것 같고 EV9 저는 개인적으로 디자인 좋아하는데 그거 닮아가지고 4점 드리고 싶습니다. 운동 성능 감동적이었어요. 풍절음이 들리긴 했는데 전반적으로 무게중심이 잘 잡혀 있었고 주행거리 되게 잘 나오는 편인 것 같고 소형차에 좀 아쉬울 수도 있는 파워 그런 것들이 이제 전기차 모터로 잡아놔갖고 한 4.5점 드리고 싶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 가성비인데 가성비는 정말 좋아요. 5점 드리고 싶습니다. 이거 4천만 원 스탠다드 같은 경우에 4천만 원 초반이고 국고보조금 적용하고 뭐 지자체 보조금 하면은 3천만 원 초반대까지 기대할 수 있는데 유류세 아껴지는 것까지 감안했을 때 되게 매력이 있는 차고 나는 전기차 한번 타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오늘 이렇게 EV3 한번 살펴봤고요. 다음에는 어떤 차가 될지 모르겠지만 뭐 계속 좀 더 맛있는 차 한번 대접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태까지 차마카세 유지엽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